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레드맨다육입니다. 제가 오늘은 거꾸로 말을 하네. 자, 오늘도 좋은 물건들이 많이 또 입고가 되고 또 출고가 되고 또 농장에서 많이 올리고 하는데 첫 번째 방에다 많이들 좀 올려 놓을게요. 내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웨스트 레인보우 금. 내일은 수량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웨스트 레인보우 금 1,500원씩 해서 드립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금 가격은 1,500원씩이고요. 오늘 제가 많이 바빠가지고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릴 건데 대품들이 위주로 좀 많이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내일 오시게 되면 좋은 물건들 굉장히 많으니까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웨스트 레인보우 금 천탑 작년에 드리고 올해는 좀 못 드렸었는데 사이즈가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꽃이 피면 좀 이쁜 아이들이고요. 좀 키우기 좀 쉬운 아이들인데, 요거는 햇빛도 햇빛인데 반그늘 쪽이 조금 더 이뻐요. 근데 좀 많이 큽니다. 햇빛에다 끄면 색깔이 좀 빨갛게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제가 지금 분갈이 해 놓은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 자리는 다 잡혔습니다. 천탑 대신 사이즈는 많이 큰 거 드리네요. 천탑 연봉 금 가격 동안에 좀 많이 비쌌었잖아요. 근데 지금 많이 늘려놨습니다. 많이 늘려놨는데 이거 뿌리 내린 지는 사실 얼마 안 돼 가지고 뿌리는 깊이 안 박혔고 살짝 박혀 있습니다. 뿌리는 다 내려 있고요. 가격대들 매장마다 지금 다 팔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가격은 1,500원씩이고요. 이쁜 거들 또 좀 많이 골라서 요거는 합식 한번 해보세요. 연봉금, 연봉금 가격은 1,500원씩입니다. 소송록, 소송록 요것도 좀 사이즈가 좀 많이 컸기는 했는데요. 요 아이들 키우실 때 물 주실 때요, 물 조금만 주셔야 됩니다. 얘가 이제 크고 작고 할 때 보면은 얘가 키우다가 완전히 그 쌀이비 같이 말랐을 때 그때 물을 주셔야 잘 안 죽거든요. 근데 요거 싱싱할 때 조금 말랐다고 주시면은 그때 많이 죽으니까 완전히 말랐을 때 조금씩만 주십시오. 이거 흠뻑 주시면은 많이 죽어요. 그래서 말려서 키우시게 되면은 얘가 분재같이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드려볼 테니까 물 많이 주지 마시고 조금씩만 주십시오. 소송록 와우, 와우, 이게 원래는 저기 그 변이종들인데 당시 외국에서 수입 들어와 가지고 굉장히 비싸게 팔던 물건이거든요. 저희도 사실 초창기 때는 굉장히 비싸게 팔았었는데 이게 지금 하월샷가입니다. 블랙 와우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매장에 흔하게 좀 안 보이는 아이들이에요. 초창기 때 나오고 지금은 잘 안 나오는 아이들. 그래서 블랙 와우 금이라고 하는 아이들도 있고 와우 금이라고 파는 사람들도 있고 <clears throat> 이제 자본은 아니고요. 와우 금이라고 초창기에도 굉장히 비쌌던 아이들인데 제가 요거 좀 많이 늘려놨기 때문에 내일 화요일 날 오시면은 얼마 드릴까요? 비싸게 받을까요? 요거? 안 되겠지요? 그래서 이제 백금도 있고 유백금도 있고 그러는데 그냥 한번 키워 보시라고. 요거는 그 햇빛보단 그늘 쪽이 많이 이쁜데요. 사실은 햇빛을 보면은 색깔이 이렇게 새카매지고 그래서 블랙 와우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늘 쪽에다 놓으면은 색깔이 이렇게 청색으로 나오는데 하얀색들이 좀 많이 나와요. 이 하얀색은 금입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들은 유백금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 지금 제가 와우 금으로 팔면 지금도 굉장히 비싸요. 그런데 내일 오시게 되면 한정 판매로 해서 1,500원씩 해서 드릴게요. 블랙 와우 금, 백금, 유백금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걸로만 한번 골라가 보십시오. 요거는 꾸준히는 못 팔고 이번 주 한 번만 드릴게요. 블랙 와우 금. 이번 주 지나면 저희가 몇만원씩 받을 테니까 딱 내일 이번 주만 1,500원씩 해서 드립니다. 블랙 와우 금. 오늘은 하월시아를 몇 가지 보여드리고는 있는데 제가 좀 비싼 거는 많이 드려야 되는데 비싼 거는 많이 없어요. 그래서 대중적으로 그냥 키워볼 수 있는 아이들, 그래도 가격은 꽤 있는 아이들인데 그냥 저렴하게 갖고 가시라고 영상 올려드리는 거니까요. 그냥 이쁘게만 키워 주십시오. 요거는 야로수 백금인데 이제 유백금이 있고 백금이 있고 그러는데요. 보통 야로수 금들은 요런 식으로 해서 나옵니다. 색깔은 되게 이쁘고요. 가격대들도 좀 짱짱하게 좀 있는데 요것도 내일 오시게 되면은 야로소금들도 1,500원씩 해서 드리네요.
괜찮죠? 대신 햇빛보단 그늘 쪽에서 키워 주셔야 얘들이 많이 이쁘거든요. 야로수 금들이네요. 가격은 1,500원씩. 오늘 영상 올려드린 아이는 1,500원씩 드리는 아이들이니까 이쁜 거들 천천히들 많이들 골라가십시오. 요거는 경화금. 제가 오늘은요 이 경화금을 좀 많이 갖고 가고 싶어도 물건이 없어요. 자고 있는 애들은 별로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외두짜리들은 여기저기 좀 많은데, 요걸 키워가지고 자구가 좀 많이 나와야 드리는데, 자구가 안 나오면 제가 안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경화금은 오늘 숫자가 좀 많이 없습니다. 주문하신 분들 와서 좀 일찍 가져가셔야 될 것 같고, 숫자는 진짜 많이 없어요 오늘은. 경화금. 남십자성. 사이즈가 조금 좋아요. 상태는 별로 안 좋고 이쁜 색깔은 나와 있는데 군생은 요 정도 뿐이 안 되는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심은 것 같은데 요것도 얼마 안 되네요. 남십자성 금.